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제가 보니까 좀 많은 이제 이런저런 뭐 댓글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부동산 심리인데 여전히 조급한 이유가 뭐냐라면 이 안에 어, 이 정도 내용이면 다 포괄을 한 것 같아요. 일단은 공급 절벽이라는 내러티브가 많고, 그리고 또 정부가 하방을 받쳐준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어, 야, 이천이십이 년 봐라. 그 둔촌주공 앞두고 다, 어? 이랬지 않냐. 약간 그, 예, 그 이제 학습 효과.
그렇지.
그리고 또 이제 아주 이 그 무적의 논리가 화폐 가치 하락에 따른 중장기 우상향. 그러니까 화폐 가치는 하락한다.
음. 음.
그러니까 부동산은 당연히 뭐, 뭐 잠깐의 조정이 있을지 몰라도 결국은 되게 우상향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고,
음, 음,
음.
거기다 덧붙여서 최근에는 이제 아무래도 고령화, 인구 감소, 뭐 지방 소멸, 이런 피크 아웃 코리아 뭐 이런 내러티브까지 가세하니까 이제 양극화가 아주 그냥 어
음.
음.
제대로, 그렇죠.
그 서울로 다 몰릴 거다.
이제 다 이 양극화
음.
음.
논리로 어 지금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가 이제 다 이제 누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이제 말이 다 달라진 부분인데,
아, 맞아, 맞아.
예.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좀 이제 좀 약간은 다른 시각, 어,
네, 이 투기꾼들이
어.
네, 좀, 어,
퍼뜨리는 이 말도 안 되는 논리를 좀 깨뜨려 주십시오, 팀장님.
<laughs> 좀 그, 뭐 깨, 어, 깨트리는 수준은 아니지만 아무튼 좀 몇 가지는 좀 이제
아, 자식들 정말. 네.
어, 좀 생각, 난 생각이 다르다.
예, 팩트 말씀드릴게요. 예, 음.
다, 다 약간 말 되는 것 같은데.
예, 몇 가지, 예,
그래, 아닐
어?
예, 몇 가지는 좀 요 정도는 확인해 보자라고 하는 것들이
거야.
좋습니다.
말씀드리자면, 어, 자,
야, 이렇게 맞아. 어,
여기서부터가
일단,
이렇게 딴지 걸고 시비 거는
본론이네.
음,
네.
논리 콘텐츠 저 좋아합니다.
이게 본론이야, 본론.
아, 네네네, 예.
네.
아, 그래서 자, 보시면 그 항상 그 언론에는 이제 앞으로 서울 입주 물량이, 아파트 입주 물량이 얼마다 얼마다라는 게 계속 기사가 나오거든요.
음.
주로 공급 절벽이라는 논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 물량이 없다.
예.
뭐 지금 착공
음.
음.
물량이 뭐, 뭐 칠십 퍼센트 줄었다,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쓰는데, 근데 이 이천이십 년 이월 달 기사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입주 물량이 이렇게나 줄어든다 라고 이제 부동산
음.
음.
일일사 어 이제 자료로 이렇게 냈는데, 돌아보니까 실제 입주 물량은 이천이십일 년에 사 점 칠만 호, 이천이십이 년에 삼 점 오만 호였거든요.
예.
아,
어.
그러니까
민간의 전망은 입주 물량 통, 전망도 많이 틀린다.
좀 많이 많이 이제 아, 좀 틀린다는 거죠. 그것도 좀 이제 적게 상당히 과소 추산을 한다는 건데,
저거 왜, 왜 틀려요? 일부러 왜곡해서 축소할 것 같지는 않고 저들도 쓰는 데이터의 근거는 있을 텐데 왜 틀릴까요?
그렇죠. 그 근거가 있을 텐데, 어 제가 이제 주로 통상 부동산 일일사나 뭐 지인 아실 뭐 이런 것들이 다 발표한 게 제각각 숫자가 다 다르거든요.
음, 음.
그러다
예.
아, 아.
보니 사실은 제일 쉬운 방법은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났던 거는 숫자가 확실하니까, 예를 들어
네.
음.
지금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요번에 이제 분양을 했고, 요게 이천, 어, 내년 말에 입주 예정이거든요.
예.
예.
음.
그러면 요게 입주자 모집 공고 나기 전까지는 물량에서 내년 입주 물량에 아예 안 잡다가
예.
아.
딱 분양을 한 순간 요 이천육백 세대가 이제 내년 입주 물량으로 잡혀서 쓱 그때 가서 반영이 되는 거예요.
분량. 음.
업데이트가 그때 되는데,
네, 그렇죠.
음.
아.
그러다 보니 이게 참, 그러니까 한 이 년 앞을 얘기하는 기사들은 이게 좀 약간 잘못 참고를 하는 게
아하.
아.
보시면 이 부동산 일일사에 어, 칠월 십팔일 기준으로는 이때 이천이십육 년 입주 물량이 삼천오백 세대라고 나왔다가
예.
예.
조금 지나서 팔월 이십일일엔 이제 또 그, 어, 이제 한 칠천 세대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가 또 분양을 하거나 해서 여기 또 올라온 거예요, 그 사이에.
예. 아, 아하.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이게 언제 보느냐에 따라 어, 그런데 이 년 앞은 굉장히 지금 과소 추산을 항상 되어 있다는 거죠.
달라요?
요새는 하도 분양을 미리미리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최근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처럼 막 일 년 전, 뭐, 뭐 하여간 거의, 거의 당해에 가깝게 분양들을 하다 보니 이 숫자가 더더욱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더 틀릴 공산이 일단 커졌고, 그 다음에
저게 분양 물량도 아니고 입주 물량인데,
음,
근데 그거를 입주 물량을 예를 들면 올해 입주 물량이야. 입주, 그러니까 분양 공고가 나와야 그때 반영하는 건 당연하지만 내년, 내후년 뭐 이런 걸 예상할 때는 당연히 입주 예상치를 반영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게 안, 안 돼 있다 그러면 너무 이상한
그,
그러니까 착공을 하면 그 분양을 하나요?
데이터인 것 같은데? 들어가요?
착공을 하면 거의 백 퍼센트 분양을 하죠.
근데 분양을 하면 그거를 이제 입주자, 입주
예.
이 물량을 잡는데
물량으로 잡는데 착공을 곧 석 달 후에 할 게 확실해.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아직 분양은 안 했어.
음.
근데도 안 늦는다고요?
이거는 입주자 물량에 안 넣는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그 부담이 있는 게, 그러니까 그, 아, 착공보다는 착공을 했어도
통계를 잡을 때. 아, 착, 착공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예.
착공만 한 상태에서는 이게 입주 시기가 언제일지가 확실히 안
그, 아, 이십칠 년일지.
아, 모르,
정해지거든요.
아, 그러니까 확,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둔촌, 예, 예를 들어서 둔촌주공이 이천십팔 혹은 이천십구 년에 착공을 한 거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확실한 것만.
언제, 언제 분이 입, 입, 입주가 언제인지.
그쵸, 예정된 입주 시기를 건설사가 이렇게 잡은 건 있겠지만 우리가 목도한 건 결국은 밀린 거잖아요.
아, 아, 그렇죠.
이렇게 막 이래저래 밀려가지고 결국은 이제 어 뭐 이제 올해 말쯤에 나온 걸로.
예. 어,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그러니까 일단 한 가지는 수작업으로 이걸 다 그러면 착공한 거는 찾아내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가 하나 불편한 점이 있겠고,
아,
예.
그 다음 하나는 이게 틀릴 이제 에, 좀 뭐 그렇죠, 이제 불확실하다 뭐 약간 그
뭐, 뭐, 그렇죠. 뭐, 저, 정확히.
예.
부담인데, 그러다 보니 여기 요 장표에서 보신 것처럼 아 이게
음. 그래도 이렇게 차이 나요?
야,
어 그러니까 어
더블 이상?
따 <laughs> 이게 이만, 이만 호였는데 사십칠, 사만 호.
네, 그러니까 이게 하다못해 저 하다못해 올해도 올해 초에 서울 연간 입주 물량 뭐 조사 이래 가장 적어라면서 이천이십사 년에 뭐 만 천 개에서 이 토끼가 놀라는 막 그림 이렇게 붙였는데,
와.
네, 네.
근데 올해 둔촌주공만 만 이천 세대 입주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입주 물량이 그러니까 참 여전히 이게 그 칠월 십팔일 기준으로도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국토부나 서울시에서 따로 입주 물량을 이 년치는 어 예상 이제 자체 집계한 거를 보도를 합니다. 근데 이거를 대부분 인용을 안 하거나 안 보고 계속 이제 민간기관에서 나오는 숫자만
예.
아, 저건 서울시가 예, 예상한
거의 보거든요.
저
그렇죠.
거다.
예상치로 나오는 거고?
그렇죠. 요거는 착공한 거, 그러니까 착공해서 분양은 안 했지만 착공한 것도 수작업으로 잡은
어.
아, 그래서
물량이죠.
예.
이십사 년에 할 걸로 예, 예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입주 예정 물량이 이천이십사 년에 삼 점 팔만 호인데 어, 여전히 아직 그 민간기관은 뭐 이만으로 잡고 있고, 또
음.
아하.
특히 내년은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렇게 많다 하는데 민간은 뭐 요 정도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어 그렇습니다.
야, 진짜 거의 두, 두 배씩 차이 나네요. 와.
근데 이제 그
자.
저 부분에 대해서 누가 다른 얘기를 하는 걸 하나 들었는데
예.
예.
저 차이 나는 거의 상당수는 국토부에서 얘기해 주시는 건 말씀하신 대로 착공을 했고 뻔한 아파트인데 왜 그거 안 더해가 아니라 그것도 물론
음.
음.
더했겠지만 이른바 청년주택
음. 음.
아, 네네네.
뭐 원룸 그런 것들을 다 그냥 입주 물량으로 잡는다.
예.
그것도 입주, 입주는 입주니까.
어, 맞는 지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일단 그 분양 안 한 걸 안 잡는다라는 그 오류랑 그 다음에 공공 물량들이 이 누락된다라는 그건데,
네. 네. 음, 음, 음.
음.
근데 말씀대로 저 청년주택, 안심주택 같은 게 이제 연간 한 삼천 호 막 꽤 많은 물량이 나오거든요.
음.
근데 그렇다면, 그렇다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음, 음, 음.
음.
여기 장, 보신 장표처럼 그,
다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놈들, 나쁜 놈들이 자꾸 그런 얘기 하고 있다고 일리는 겁니다, 저는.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즉, 아, 그러니까 즉, 어, 그렇죠. 그러니까 즉, 예.
응, 팀장님, 그런 놈들도 좀 때려잡으십시오, 이렇게.
그러니까 즉 과거치는 과거치는 그들도 이거를 다 합산을 한다는 거예요. 즉 이제 입주 물량으로 나오면 그 공고 물량도 과거치는 수정을 해요. 저렇게.
음.
그래 놓고 그래 놓고 앞으로 나올 거에는 이걸 빠지면 이거는 그러면 절벽 그림이 나올 수밖에
아하. 절벽 그림 나오게 만든다? 이런 나쁜.
아.
없는 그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야.
이야.
사실 뭐 이제 예를 들어 둔촌주공 입주에도 뭐 최근에 뭐 어, 전세가 생각보다 안 떨어지네 해서 이제 이런저런 기사 나오는데, 야 그게 앞으로 입주 물량이 줄어서 그래. 헬리오 때는 그럼 왜 떨어졌어? 입주 물량이 그 뒤에 많았어. 이런 얘기를 이제 뒤 지나고 보니까 하지만 이때도 이천십팔, 십구 년에는 이천이십, 이십일 년 물량 적은 걸로 어, 이렇게 그래프가 나왔어요.
아.
근데 이게 지나고 보니까 이제 공공도 막 이제 추가하고 뭐 다 해서 이런 그림이 나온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에는 우리가 어,
알겠어요. 공공을 빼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어.
네.
그럼 과거 그래프에서도 그걸 뺐어야지 왜 그거는
음, 맞는 말이지.
그래야,
더하면서
어.
네.
진짜 절벽 같은 그래프를 만들어 놓고 사람 겁주냐.
음.
좀 그게 좀 아쉬운 면이 있, 아, 있기는.
그건 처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뭐, 근데 물론 민간기관에서는 당연히 disclaimer를 걸죠. 이거는 뭐 확실하지 않고 그때 가서 바뀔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지만
아, 야, 그런 면이 있구나.
아하.
그러다 보니 지금 워낙에 저게 이천이십육 년 입주 물량이 서울이 칠천 세대다라는 게 너무 많이 보도가 됐다 보니까 일부 전문가분들도 그걸 이제 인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
근데
그 정도는 아니다 이거죠?
야.
하지만 아, 그 정도는 아니다.
하여튼, 하여튼 물량에 대한 과소 그래프가 항상 있다.
일단은 좀 그런 거고요. 어, 예, 예, 일단은 좀 그런 거고, 그 다음에 한
음.
그럼 이십, 제가 듣기로는 이십, 올해가 이십사 년이죠?
가지는 음,
네.
이십오 년은 물량 그래도 좀 있고 이십육 년부터는 절벽입니다.
음.
그 이유가 이십육 년에 입주를 하려면 이십이 년, 뭐 이십, 뭐 일 년 뭐 이럴 때, 이럴 때 뭔가 추진도 되고 했어야 되는 건데
음. 아니야, 아니야.
음, 음,
그, 그런가요?
그때 금리도 높고 피에프가 뭐 어떻게 되고 하여튼 뭐 그래서 안 된 거를 우리가 알잖아요. 그렇게
음, 음.
내, 내년부터도 하여튼 입주 물량 안 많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얘기하던데 그것도 뭐 그것도 거짓말이면 정말 그 친구들 진짜
어.
아, <laughs> 그러니까 거기에 어, 제가 건너뛰어서 요 장표로 한번 넘어가
구속해야 돼 진짜.
예.
보시면, 아, 일단 요거부터 말씀 좀 드려야겠네요.
아, 네네, 예.
그러니까 어, 사실 그 요새 많이 얘기되는 그 부분 중에 하나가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러니까
예. 예.
음, 음, 음,
실제 이천이십이 년 때 많이 올랐거든요. 이제 공사비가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공사비는 많이 올랐는데 가격 전가가 안 되고 뭐 해가지고 이제 공급이 이제 스탑이 돼서 그래서 이제 저 한 몇 년 뒤부터는 공급이 되게 적다, 없다 이런 식의 얘기를
예. 음. 예.
음, 음,
하거든요. 근데 일단 뭐 그거는 큰 틀에서는 맞는 얘기인데 다만 이제 과거도 같이 돌아보면 과거에도 어 이렇게 그 공사비가 굉장히 많이 폭등했던 적이 있기는 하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공사비가 근데 통상 많이 폭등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건설사의 매출원가를 보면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자재비이고 한 오십 퍼센트가 이제 외주비, 그러니까 인건비인데,
예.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자재비는 요 이천칠, 팔 년 요, 요 때도 당시 유가 막 백 불 넘고
음. 뭐, 원자재.
음.
음.
원자재가도 올랐지만 특히 이제 어, 집값이 너무 오르면은 이제 다들 집 짓는다고 이제 현장이 많아지니까 이 사람 구하는 게 또
아, 그러다 보면,
예.
힘들어져서 인건비가 또 많이 오르거든요.
뭐, 어.
근데 이게 쭉 한 번에 쫙 반영된 때가 있고, 그러고 나면 여지없이 착공 물량이 줄어들긴 해요, 확실히.
예. 음.
음, 음, 음.
고 이듬해나 그 다음까지는 착공 물량이 좀 줄어듭니다.
네. 예. 음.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착공 물량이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니까 빨간색은 아파트고 어, 회색은 이제 비아파트거든요.
네.
서울시의 착공 물량이 어, 확실히 과거보다 줄어들었어요.
음, 음.
예.
예.
근데 그거는 과거에도 어, 이천구십 년처럼 이렇게 지금 어, 이천이십삼 년보다도 더 줄었던 시기가 어, 있었는데, 착공 물량이 그래서, 그래서 워낙 이때도 전문가분들이 야, 착공 물량 너무 줄어서 이제 서울 집값 오를 수밖에 없다 했지만, 우리가
음. 음, 음,
음.
목도한 건 이천십부터 이천십사 년까지는 서울 수도권 집값이 하락하는 어, 상황이었거든요.
음. 음, 음.
음.
또 요때가 입주 물량도 공교롭게도 또 좀 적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로 보나 뭐 비아파트로 보나 공교롭게
음.
그러나 그 이후에도, 음, 공급 늘어난다.
같이 적었는데, 그럼에도 상당 기간은 상당 기간은 좀 이제 어, 집값이 좀 저 이제 좀, 예, 이제 내려갔었고, 지금의 상황은 말씀처럼 이제 착공 물량이 줄었고, 어, 그로 인한 여파가 분명히 이 시기보다는 이제 좀 더 입주 물량이 줄어들긴 할 텐데, 근데 서울은 특히 이게 참 요 통상 착공하면 이, 삼 년 뒤에 입주 물량이 된다라고는 하지만 서울은 또 워낙에 이제 재건축 재개발이 많다 보니까 얘들은 또 한 사,
음.
지, 지연될 수도 있죠.
오 년 그렇죠. 또 많이 걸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둔촌주공이 이천십팔, 십구 년 착공이지만 인제 나오듯이 꽤 예전에 착공한 게 이제 요 이천이십오, 이십육에 공급으로 나오는
음.
예.
효과도 있어서 어 지금 착공이 요때 대략 한 요 시기에 좀 그래도 다른 때보다는 좀 더 많았던 거 감안하면 여기가 조금 낮아도 같이 믹스가 된 효과 생각하면은 이천이십육 년에 막 그렇게까지 입주 물량이 적을까?
음.
약간은 어 좀 뭐 그 정도는 아닐 것 같다 이긴 한데, 근데 저는 아 이게 참 뭐 정치색이 저는 없긴 한데, 당시 요 시기에 이제 또 당시 뭐 국토부 장관 이런 분께서 이제 집값이 너무 오르는데 공급이 부족하다 하니까 공급이 부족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가 좀 이제 많이 좀, 예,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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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혼났죠. 예.
근데 내심 그게 참 이해는 가던 게 이게 착공으로 보나 입주로 보나 과거보다는 분명히 많기는 했거든요.
아, 아, 음.
요게, 예, 아파트 물량에. 근데 이제 부동산 시장은 F인데 이제 이 F의 감성을 못 알아주고 이제 팩트에만 기반해서 막 이제
음.
아, T가 설명하니까.
야 이게 이게 지금 착공이랑 입주로 보면은 옛날보다 많은데 지금 얘들이 무슨 소리 하냐 막 이런 뭐, 어, 감성이 아니었나 싶기는
아, 아.
그럼 그때는, 그때는 왜 그랬을까요?
한데, 근데
왜?
그러니까 음.
착공과 입주가 많으면 아무리, 아무리 F로 야, 오를 거야, 오를 거야 싶다가도 수급이 바로 눈앞에서 달라지는데 어째 그렇게 올랐을까요?
많아지는 게 사실이지. 달라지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 앞에서 약간 지루한 얘기지만 이게 빚내기 쉬운 환경이냐 아니냐가 이 공급 물량을 어느 정도 이게 이겨버린다라는 그 말씀을 한번, 그러니까 이 정도 공급이 늘었지만 가계부채 저렇게 늘어나 버리는 상황에서는 이거를 그냥 막 다, 이걸 다 그냥 이걸 다 소화해 버린다라는 거고요.
음. 음. 살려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아.
그래서 지금은 제가
아.
아, 그렇지.
서울과는 달리 지금 세종시 사례를 지금 하나 좀 지금
그렇지.
음, 음, 음.
말씀을 드리자면, 예, 지금 세종시 같은 경우는 착공 물량도 많이 줄고, 그래서 입, 예, 착공도 많이 줄고, 그래서 입주 물량도 지금 굉장히 많이 줄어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세종시, 예.
근데 세종시가 보면, 보시면은 어, 가구 소득도 전국에서 지금 압도적으로 높고, 그리고 인구 천 명당 주택수도 어, 주요 어, 도시들 중에서는 낮은 편이거든요.
네. 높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정황들을 가, 감안을 해보면 그러면 세종시는 뭔가 이제 이게 상승의 포텐셜 이런 게 있다라고, 예, 우리는 이제 물량으로 보나 소득과 뭐 이런 거로 봤을 때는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어, 세종시 집값이 이 장표에서 이렇게 어, 드린 것처럼 어, 전고점에서 많이 내려온 뒤로 회복이 좀 안 되는 모습이긴 해요.
음. 그런 게 많은 거죠. 어. 예. 예. 별로예요. 맞아.
게다가 서울이 오르는 이 기간에도 심지어 안 오르고 좀 약간 더 떨어지는 약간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저, 저의 해석으로는, 저의 해석으로는 이게 좀 전고점 가격이 너무 높았다.
음.
그러니까 너무 선반영을 해서,
음, 음, 음.
아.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어, 그러면 기회인가라는 시각으로 바라보기에는 약간 전세가가 좀, 좀 많이 낮아요. 그래서 전 이제 팔억짜리 집이 전세가 막 삼억 몇천 이러니까 전세가율이 막 이제 삼십 몇 프로 막 이렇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집값도 조정을 받기는 했으나 아, 이 전세가 생각하면은 좀 약간 부담이 좀 된다.
음.
좀 그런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사실은 세종시는 정말 이 물량으로 보면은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정말 엄청 없거든요.
아하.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러니까 착공이 이천이십삼 년에 거의 뭐 제로 뭐였었고, 뭐 입주 물량이 지금 당연히 착공이 안 하니까 이러, 뭐 이러한데, 근데 또 다른 시각으로 보면은 세종시는 이제 이천십이 년부터 이 통계가 나오는 도시라서 세종시의 집은 사실상 거의 다 신축 아파트라고 할 수 있어서 뭐 한 오 년 차 집이나 뭐 일 년 차, 이 년 차 집이나 뭐 그냥 이게 뭐 그렇게 신축발이라는 게 어, 있지 않을 뭐 그런다는 것도 감안을 하면 당분간 좀 공급이 좀 신축이 없어도 어, 이렇게 좀 뭐 수요의 부진으로 인해서 어, 집값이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탁 이렇게 수급 부담 때문에 집값이 오르는 거를 어, 쉽게 예상하기는 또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예. 예. 음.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음.
뭐 일단 좀 세종시 상황 어, 도 본 거고.
음.
근데 이거를 또 이제 사후적인 해석인데 또 어떻게 또들 해석하시냐면은 세종시가 이 좋은 시기에도 지금 못 오른 이유가 세종시도 어쨌든 투자 수요가 많은 곳이거든요.
음.
근데, 근데 그 수요가 다 서울로 갔기 때문에 심지어 세종시 집을 팔고들 서울 아파트 샀다.
예.
뭐 이런 어, 해석까지도 어, 있기는 합니다.
그 세종시는 공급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떨어진 그런 사례를 보여주는 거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요가 부족했을 때는 어, 수요 고, 공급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가 워낙 부족할 때, 그리고 혹은 이전 집값이 너무 높았을 때, 어, 그럴 때는 공급이 좀 몇 년 정도 좀 부족, 이렇게 많이 예전보다 줄어도 그래도 집값이 이렇게 반등을 못할 수 있다.
음, 음,
뭐 이런 거는 지금 우리나라에선 가까이로는 지금 세종시 사례 말씀드렸지만 사실 해외로는 뭐 스페인, 일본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사례가 어, 좀 어, 있기는 하고요.
음.
네.